안녕하세요. 드라마 하늘입니다. 우혁의 엄마 정준희는 아들이 공무원이 되어 편하게 사는 걸 바래왔는데 아들 우혁은 엄마의 소원을 뿌리치고 배우가 되겠다며 엄마 몰래 우아한 제국에 들어갔어요. 정준희는 아들인 우혁의 얼굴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고 있는데 우혁에게 누구도 알아서도 안 되고 알려고 해서도 안 되는 무서운 진실이 있어 우혁의 꿈을 반대하고 더 매정하게 대하고 있었어요. 정준희는 젊은 시절 양희찬과 사랑을 했거나 아니면 양희찬에게 몹쓸 일을 당한 것 같은데 양희찬이 존재를 알게 되면 안 되는 아이 우혁을 몰래 낳은 것 같아요. 양희찬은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더 키워 당대표는 물론 대권까지 노리고 있는 야심가인데 우혁의 존재가 밝혀지게 되면 자신의 정치 생명에 큰 타격을 받게 되므로 가만두지 않을 게 뻔해요. 정준희는 이런 상황을 우려해 우혁을 보호하기 위해서 철저히 우혁의 존재를 숨기고 있었어요. 위암 말기로 시한부 삶을 살고 있는 정준희는 남은 시간을 우혁과 행복하게 지내려 청소일을 그만두기로 하고 마지막 청소일을 하고 퇴근하던 중 우아한 제국을 방문하려던 양희찬을 보고 얼른 몸을 숨겨요. 양희찬도 언뜻 정준희를 본 것 같아 뒤를 쫓는데 찾지를 못하고 자기 앞에 나타나면 안 되는데 하고 혼잣말을 하는데 도망가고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고 정준희 손등에 난 상처가 양희찬의 소행으로 밝혀진 걸 보면 두 사람은 악연이 있어요. 우혁의 엄마 정준희는 빌딩의 주인이자 정캐피탈의 회장이었어요. 돈이 엄청 많은 사람으로 처음에는 허드렛 일을 하면서 돈을 모았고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 건물과 땅을 사들여 재산을 많이 불렸다고 해요. 황성일은 이혼한 사이인 우영란을 찾아가 돈을 빌려달라고 요구하지만 내 남편도 못 빌려주는 돈을 어떻게 전 남편에게 빌려주느냐며 거절당했는데 정캐피탈로 돈을 빌리려고 방문했고 그곳에서 정준희를 보고 깜짝 놀래요. 여기 회장님은 엄청 부자라고 들었는데 빌딩 청소는 왜 하시는 거냐고 물어보는데 정준희는 부자 엄마보다 성실한 엄마이고 싶었다고 하면서 자신의 정체를 아무에게도 밝히지 말 것을 부탁했지만 황성일이 혼자서 독백하는 걸 듣게 된 우혁은 엄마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정준희는 돈이 많은 자신의 회사를 아들 우혁에게 물려주고 우혁이 회사의 대표가 되어 넉넉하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어요. 시한부 삶을 살고 있는 정준희는 우혁이 원하는 배우도 할 수 있도록 허락도 하고 남은 시간 아들과 행복한 시간을 가지려 했지만 우혁이 드라마 촬영을 하기 위해서 합숙을 하게 되면서 행복한 시간을 갖지 못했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한 정준희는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삶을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하게 되는데 정캐피탈을 우혁에게 그냥 상속하는 방법도 있지만 더 감동적인 방법을 예상해보면 아들 우혁이 무엇이 더 보람되고 가장 행복하며 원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깊게 이야기를 나누는데 아들 우혁이 주경을 많이 사랑하고 있으며 둘이 있을 때 가장 행복하고 주경이가 행복했으면 한다는 것을 듣게 된 정준희는 주경을 만나 우혁을 부탁하게 되어요.
정준희는 우혁과 주경이의 행복을 위하여 정캐피탈에 있는 많은 돈으로 우아한 제국의 주식을 사모으기 시작하며 장기훈에 맞설 수 있는 수준의 지분까지 주식을 확보하고는 우혁과 주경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